안녕하세요. 로엘법무법인 박윤희 변호사입니다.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이제 권리금이 10조의 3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권리금의 정의부터 좀 보면 권리금이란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에서 상가 건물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제2조의 적용 범위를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상가 건물에서 영업을 하는 자 또는 영업을 하려는 자가 영업시설이나 비품, 거래처, 그 다음에 이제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상가 건물 위치에 따른 영업상 이점 등 이러한 이제 유형의 또는 무형의 재산적 가치를 양도하거나 또는 이용하는 대가로서 임대인이나 임차인에게 보증금과 차임 이외에 지급하는 금전 등의 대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가게에서 임대차를 받아가지고 운영을 하면서 발생한 유형이나 무형의 재산적 가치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그거에 대한 금전적인 대가를 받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권리금 계약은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하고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하기로 하는 계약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권리금이라는 게 임차인이 임대인과 체결하는 것은 아니고 기존의 임차인이 새로운 이제 신규 임차인과 체결하는 계약이 권리금 계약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거는 무슨 의미냐? 기존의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권리금을 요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자기 가게에 기존의 임대인과 새로 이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서 들어오려고 하는 신규 임차인에게 지급받는 금전을 이제 권리금이라고 한다는 거고, 이런 것과 관련돼서는 계약하는 게 이제 권리금 계약이고, 이 권리금 계약에 관해서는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는 제16조에 이제 표준 권리금 계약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0조의 4에서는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등이라고 해서 아까 10조에서 봤던 임대인의 갱신거절 등에 관해서 봤듯이 임대인으로 하여금 이러이러이러한 정당한 사유가 아니면 임차인이 요구하는 갱신 거절에 대해서 거절하지 못하도록 이제 임대인에게 의무를 부여하고 있는데, 이 10조의 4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규정도 임대인으로 하여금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으로부터 권리금을 받기 위한 행위를 임대인 입장에서 방해하지 말라, 어떠어떠한 사유가 아니라고 하면은 원칙적으로는 방해하지 말라라고 임대인에게 이제 의무를 부여하는 형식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관련 내용을 보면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임차인의 어떤 갱신 요구권 관련된 10조의 규정과 비교해보면 갱신거절 요구권 관련돼서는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사이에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계약 갱신에 관해서 요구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는데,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함으로써 권리금 제약에 따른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을 지급받는 것을 방해하여서는 아니 된다. 정리를 하면 임대인 너는 임차인이 너와의 임대차 계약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기간 만료 시까지 기존 임차인이 새로운 신규 임차인을 구하려고 하는 행위를 임대인이 방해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대인이 그 과정에 개입하지 말라는 거죠. 다만 제10조 1항 각호의 어느 사유의 하나에 해당하는 것, 이거는 임차인이 계약 갱신 요구를 할 경우에 임대인 입장에서 거절할 수 있는 사유들을 규정했던 사유들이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이 권리금 회수 기회에 관해서 방해금지가 적용이 되지 않고, 그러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권리금 회수에 대해서는 거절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갱신 거절에 있어서 임대인이 갱신 거절할 수 있는 사유들은 이 권리금 규정에 있어서도 임대인이 권리금 회수 기회에 관해서 보호 의무의 부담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규정을 보려면 이 갱신 거절에 관한 제10조의 규정도 같이 연관이 되어 있다. 구체적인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관해서 방해하지 말라는 이제 사유들을 열거를 하고 있는데, 세세하게 하나를 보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임대인이 직접 권리금을 요구하거나 임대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임대인이 직접 권리금을 회수하는 경우, 이런 행위는 하지 말라는 거고요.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 하여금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하지 못하게 하는 행위, 그리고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임대인이 상가 건물에 관해서 조세나 공과금, 주변 상가 건물에 관해서 차임이나 보증금 등에 관해서 현저히 고액의 차임이나 보증금을 요구하는 행위, 이런 경우들은 임대인이 권리금 회수 기회를 방해하는 행위라고 해서 열거를 하고 있는 거고, 다음에 이제 4호에 정당한 사유 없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와 임대차 계약 체결을 거절하는 행위라고 해가지고 포괄적인 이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행위들을 다 이제 나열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사후에 이제 열거 규정을 두면서 그 밖에 이제 정당한 사유 없이 방해하지 말라라는 거고, 그러면 임대인 입장에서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으로부터 권리금을 회수하려고 하는데, 지급받으려고 하는데, 임대인 입장에서 정당하게 거절할 수 있는 사유가 뭐냐를 보면, 그러니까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을 주선했는데 신규 임차인이 보증금이나 차임을 지급할 자력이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임대인 입장에서는 이러한 임차인의 권리금을 이제 회수하려는 행위에 대해서는 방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거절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신규 임차인이 보증금이나 차임을 지급할 자력이 없는데 임차인이 주선해 왔다고 해서 임대인 입장에서 그 사람이랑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강제할 수는 없겠죠.
다음으로 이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임차인으로서 의무를 위반할 우려가 있거나 임대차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이제 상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 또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임대차 목적물 상가 건물을 1년 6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을 하지 않았어요. 이런 경우에도 당연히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런 신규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이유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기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아니라 임대인이 너 다음에 들어올 임차인을 섭외를 했는데 이 신규 임차인과 임차인이 권리금 계약을 체결을 하고 권리금을 지급을 했다라고 하면 임차인 입장에서 다른 새로운 사람을 구해왔다고 해도 임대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 사람이랑 체결을 할 이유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네 가지 사유들에 대해서는 임대인이 권리금 회수 관련해가지고 임차인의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